아, 안, 안녕하세요. 이히히. 힛. <laughs> 아니, 쟤는 왜 끼어들었어? 오늘의 우승자는 제티. 야, 누가 보기에도 니 제티 자신감이 헐헐해. 야, 누가 보기에도 네가 제일 잘했어. 어? 뚠따랄랄랄랄라. 이쁜 곳에도 나가고 정말 좋은 곳이야. 아, 노래 그쳤다. 아, 아니, 쟤는 왜 끼어드는 거지? 아, 좋은 수가 없을까? 아, 따라와봐. 따라와봐. 축축. 야, 너 이제 끼어들지 마. 척척척척. 인터넷으로 제티가 적음. 척척척척. 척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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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척. 아, 척척. 아니, 어떡해. 아니, 내가 믿었는데 선생님이 진짜. 선생님이 죽을 것 같아. 선생님이 그렇게 믿지 말 걸 그랬다. 아우, 제티야, 미안해. 으, 안 되겠어. 이 탄으로 봐주세요. 그럼 안녕.